중앙선관위에서 노조위원장을 하셨던 한성천 전 위원장님이 또 오래됐죠. 그분은 한 이십사 년 가까이를 부정선거가 뭐가 문제다는 것을 이제 그러니까 지적하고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이십사 년 되셨죠?
그래서 그분이 주장하는 거는 어, 법리적인 거, 법적인 부분에서 절차적인 거를 지키지 못한 것들을 계속해서 제시를 하는 거고, 그 다음,
네. 저도 그 부분에서 한성천 위원장님 처음 뵀을 때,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어떤 부분을 양심선언을 하셨는지 저는 그게 궁금했거든요.
네,
근데 여쭤보니까 그 당시 이천이 년에 이제 이미 노조위원장으로 계시던 분인데, 그 아시다시피 노무현 대통령 때가 처음으로 전자개표기를 사용했거든요.
네,
그러면은 전자개표기를 들여오기 위해서는 그 전부터 굉장히 오래전부터 준비를 해야 될 텐데, 이천일 년에 갑자기 이제 도입을 해가지고 그 전자개표기를 사용해서 어, 원래 그 전산 조직에 의한 개표는 보궐선거 등에만 쓰게 돼 있는 거를 대선에 쓴 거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수개표를 하면 김대중 대통령 때만 해도 일곱 시간 반이 넘었었는데, 이 갑자기 도입한 전자개표를 세 시간 반 만에 개표를 끝내버리니까 이제 우리는 몰랐죠.
그쵸.
그냥 어, 이렇게 신속하게 빠르게 되는구나 이러고 있을 때 이분은 안에 계시다 보니까 이거 왜 아무런 규칙도 안 만들고 이걸 쓰느냐.
음, 음.
그러니까 전자개표기를 쓰려면 이걸 어떤 개표 절차에 의해서 어떤 검증을 거쳐서 어떤 외부 전문가를 위촉하고 어떻게 보완하고 어떻게 작성할 건지 이런 자세한 규칙이 규칙을 만들도록 그 부칙 오 조에 나와 있더라고요. 공직선거법 부칙 오 조에 제삼 항에 그거를 중앙선관위 규칙으로 만들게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안 만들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절차를 벗어난 거죠, 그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를 하나 사도 매뉴얼이라는 게 있는 건데, 이 전자개표기는 그때 뭐 수백억이 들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어마어마한 예산을 쓰는 건데도 무슨 검증을 어떻게 하겠다, 보안은 어떻게 하겠다, 외부 전문가는 누구를 위촉하겠다, 이런 절차나 이런 것들에 대한 규칙이 지금까지도 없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사실은 저는 국민신문고에다가 구십사 년 삼월 십육일에 만든 부칙 오 조에 중앙선관위가 규칙으로 정한다라고 돼 있는데 그때 만들어진 규칙이 있느냐, 그거를 수사해달라고 제가 공직 그 공수처에다가 민원을 넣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공수처에 배정은 된 것 같은데 아직 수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언제 할지 모르죠.
네.
<laughs>
근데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전자개표기를 쓰는데 도대체 이거를 어떤 절차로 어떤 검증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보완을 하고 어떤 외부 전문가들이 검증할 건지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대통령을 뽑았다.
이거 인정이 되십니까?
근데 이제 또 그러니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컴퓨터로 처리할 것이고 전산으로 다 처리가 되는데 그게 틀리지 않고 정상적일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많죠.
예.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한성천 위원장님이 그때, 어, 그 문제 제기를 하셨고, 당시에 한나라당이었습니다.
네.
음. 이회창 노무현 이때니까 한나라당이 대선 무효 소송을 신청을 했죠. 음. 대선 무효 소송을 제기하니까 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육 개월이 지나도 재판 기일도 안 잡는데, 그 당시는 이제 처음 재-, 전자개표기를 쓴 거라 그런지 한 달 만에 검증을 했더라고요. 근데 그 자료가 몇 년이 지나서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 바로 안 나왔고요.
공개를 안 하고요.
어, 그 당시에 나온 거는 혼표에 대한 게 나왔습니다.
음.
그 국정원에서 이거 해커가 있었다라는 폭로를 하신 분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법원에서 명령을 내려서 열, 그 여덟 군데 선거 그 투표함을 개봉을 하게 했는데 개함, 개함을 해서 수개표 손으로, 손으로 다 검증을 하도록 했습니다.
네. 음.
뭐 의정부라든지 노원구라든지 여러 지역에서 했는데 그 지역에서 손으로 다 저기 확인을 했을 때 혼표가 나왔어요. 혼표라는 말은 예를 들어 뭐 노무현표 다음에 이회창표, 뭐 이회창표 다음에 노무현표 이렇게 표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전자개표기를 했는데 왜 섞여 있을까요? 정확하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지 않다고 어, 봐야겠죠. 혼표는 이회창표면 이회창표만 있고 노무현표는 노무현표가 있어야 돼요.
음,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런데 이제 그거를 어, 뭐라고 할까, 피할 수 있는 길은 있죠. 무슨 <laughs> 말이냐면 어, 전자개표기를 거쳐가지고 이거를 정리를 해놨는데 이 사무원들이 실수로 이쪽에 담아야 될 거를 몇 장이 빠져서 이리 들어갔다.
음, 음.
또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이게 이제 여러 군데에서 그것도 뭐 한두 표가 아니라 몇백 장씩이 발견이 됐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한두 장이나 몇 장이 같으면 이걸 담다가 실수로 빠져서 이리 넘어갔다.
그러니까 음, 음, 음.
다른 박스로 그게 할 수 있는데 그게 개수가 많다고 하는 거는 논리가 또 성립이 안 됐죠.
안 매, 안 맞죠.
안 맞죠.
그러니까 이게 어, 손표가 나온 게 이천삼 년 일월 이십칠일 날짜로 법원 서류에 나와 있습니다. 혼표가 발견이 됐다. 그리고 몇 장이 발견됐는지도 다 그 손으로 쓴 거 뭐 다 이렇게 자료가 있거든요. 근데 더 기가 막힌 거는 일월 이십팔일자 중앙선관위의 선거 정보에 뭐라고 나왔냐면 혼표가 없었으므로 선거 무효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홍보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이제 논리가 안 맞는 게 혼표가 나와, 그렇죠.
논리가 아니라 거짓말이죠.
혼표가 나왔으면 그걸 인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 내용을 덮어버리고 아니라고 한다는 것은 일단은 어, 불법을 저지른 거가 된 거고 논리가 안 맞는 거죠.
음. 예. 네. 저지른 거죠.
이미 발견이 됐는데 덮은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또 하나 뭐가 원칙 위반이냐면 우리나라 공직선거법은 반드시 수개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자개표기를 도입을 해도 전자개표기로 일단 좀 표를 나눴다고 치더라도 이거를 하나하나 확인 작업은 수개표로 해야 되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 세 시간 반 만에 끝내버린 거는 수개표를 안 했다는 증거입니다.
뭐 그냥
왜냐하면 수개표로만 했을 때 일곱 시 반, 일곱 시간 반이 걸리던 거를 전자개표기로 세 시간 반 만에 끝내고 발표를 해버렸어요.
보통 예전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 때 그 기억이 나는 게 어, 밤이 그때가 막 했는데 그게 좀 시간이 많이 걸렸던 걸로 기억이 나요.
음. 밤이 새도록 했죠. 음. 많이 걸렸습니다.
그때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수개표로만 했을 때는 일곱 시간 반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그 끈, 저 밤이 넘어가서야 이렇게 막 결과가 나오고 이렇게 기다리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이 노무현 대통령 때는 세 시간 반 만에 끝내버리고 신속하게 했다 이러고서 발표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이제 이 한성천 위원장님의 주장은 뭐냐면 모든 공직과 관련된 거는 신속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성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신속성 때문에 정확성을 묻어버린다? 이거는 이 선거라는 것 자체가 국민 주권의 원칙을 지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국민 주권을 무시하는 행위가 됩니다.
근데 이제 또 제가 뭐 많이들 기억을 하시겠지만 <clears throat> 출구조사라는 걸 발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선거가 종료가 되면 출구조사를 방송, 뭐 예전에는 뭐 엠비씨 단독도 하고 각 방송사들이 따로따로 하다가 방송 삼 사가 같이 이제 연합해 갖고 하는 출구조사를 해가지고 발표를 해요.
음. 네.
그래서 그때 이제 희비가 갈리죠. 그래서 캠프들마다 막 난리가 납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laughs> 총선 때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선 때 막 그러면 어, 왜냐하면 대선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일 대 일인 경우가 많아요.
음.
뭐 세 명이 나오거나 네 명 많이 나와도 사실상 일 대 일로 압축이 되거니까 크게 두 개 내지 세 개 정당만 주로 방송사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국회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전국에서 곳곳에서 하니까 다만 이제 중앙당 표정은 또 보여주고 약 당마다 보여주는데, 이제 이게 대선 같은 경우에 출구조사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는 순간 한쪽에서는 환호를 치고 한쪽에서는 막 갑자기 침울해져 버려요.
네.
그리고 나면 더 이상 <laughs> 확인도 안 하고 한 명 한 명 자리를 떠나버려요.
음.
떠나고 거기가 포기 상태죠. 이미 끝났다.
음.
한쪽에서 환호한 팀은 어때요? 점점 사람들이 모여들어요. <laughs> 눈에 불을 켜고. 그래서 어, 이 출구조사가 오히려 그 개표하는 거, 그러니까 그것을 검증하는 거를 더 오히려 소홀하게 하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미 전쟁이 끝나버렸는데 뭐 이거 자세히 봐서 뭐 할 거냐, 국민 여론이 이렇게 생각하면은 사실 그냥 관, 관찰하는 사람도 대충 보게 돼 있거든요.
음. 그쵸.
그게 맞아요.
음.
틀리진 않아요. 근데 이게 우리가 이겼거나 우리가 아슬아슬하다면 하나라도 실수하지 않게 해서 눈에 불을 켜고 볼 텐데 이미 끝난 것 같아요.
그렇죠.
그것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도 아니고 차이가 많이 난다.
음.
그러면은 아 내가 뭐 이걸 그렇게 할 필요가 있냐, 어차피 저기 한 건데. 그러면 그, 왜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느냐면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그 공식적으로 그 선거운동 기간에 너무 힘듭니다.
그쵸.
아침부터 일어나서 새벽부터 일해가지고 밤까지 계속 강행군을 해요.
음. 음.
선거 관계자들은 다 후보뿐만 아니라.
음. 네.
그러니까 지칠 대로 지쳐 있어요.
네.
그리고 나서 투표날이 돼요.
네.
투표날도 <laughs> 역시 열심히 하고 나니까 이제 긴장이 다 지칠 대로 지쳐 있어요. 힘은 다 빠졌죠.
음.
그런 상황에서 이게 좀 미소가 띌 정도면 하나의 활력소가 되니까 버티고 있는데, 야, 어떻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냐, 뭐 팔 퍼센트네, 이거 힘들겠다, 어떻게 따라잡냐. 일, 이 퍼센트는 끝까지, 어, 마지막까지 버텨보겠지만 이런 어떤 현상.
음.
그래서 이게 방송 삼 사의 그 출구조사가 그런 어떤 스스로, 어, 그 참관인들이나 이 사람들한테 의욕을 많이 떨어뜨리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제가 개인적으로 가져봤어요.
음.
그렇다고 해서 뭐, 어, 여론조사 하는 개념으로 국민의 알 권리고 뭐 어떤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그게 뭐 잘못됐다고는 하진 않아요. 그런데 최종적으로 오픈이 다 끝났을 때, 완전히 끝났을 때까지를 좀 참아야 되는데 너무 지쳐 있어요, 선거 관계자들이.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거를 결과를 보는 순간 그냥 의욕이 떨어진다고 할까요? 그냥 의지가 풀려버리는 거죠. 그래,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우리가 이겨갔다, 거의 이긴다 이러면 어떻게 해요?
음. 음.
피로감을 이겨요. 정신력으로 버티면서 지키는데 이미 진 것 같다.
음. <laughs>
그럼 어때요? 에휴, 끝났네. 내가 여기서 충성한들 누가 알아주리 하고 그냥 멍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보다가 눈에 확 들어오는 거 아닌 이상은 그냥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그렇게 사람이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저희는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끝까지 좀 가봐야 되는데, 어, 출구조사 발표함과 동시에 막 환호와 비명, <laughs> 한숨이 나오고, 그리고 조금 한두 시간만 지나면요, 한 세네 명 남아있고 다 없어졌어요. <laughs> 한쪽 캠프는. 선거 때마다 그랬던 것 같아요.
그쵸.
대선 때마다.
예.
그래서 참 그 이해는 가요.
<clears throat>
그런 분들. 왜 그러냐면 전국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지쳐버렸어요. 사람들이 다 지쳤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 없지 않나. 선거는 마지막까지 그 투표함에 있는 걸 마무리할 때까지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한 표라도 더. 그런데 이상하게 어느 시점 되면은 다 그냥 의욕 상실하고, 방송사는 시청률 때문에 어떡하죠? 아, 선두를 달리는 후보 쪽으로 막 카메라를 들고 가요. 국회의원 선거, 뭐 이제 뭐 어떤 지방선거, 대선 분위기 막 인터뷰 들어갑니다. 그래갖고 뭐 거의 뭐, 뭐 확실시 된다 막 해가지고 뭐 유력하다 이래갖고 계속 보여주거든요. 그러면 어 그쪽에다가 이제 그쪽은 잔치 분위기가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방송에 나오고 이러면 어떻게 해요? 사람이 <laughs> 무관심해집니다. 이게 보기는 봐도 적당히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 이 선거에서 사실 승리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요.